2024 비트로 부산오픈 챌린저 또 하나의 코리안 더비가 완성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정윤성 선수가 오늘 준결승 무대에서 2대1로 승리하며 결승에 오른 것인데요. 오늘 승리하신 정윤성 선수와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윤성 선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승리 너무 축하드립니다. 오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오늘 준결승에서 좀 첫 세트부터 좀 어렵긴 했는데 이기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이제 또 많은 팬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신 덕분에 이긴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쁜 것 같아요.
네, 오늘 말씀해주신 대로 경기 초반에는 살짝 좀 어수선한 느낌이 있었어요.
네.
더운 날씨 때문인지 양팀 선수들 모두 실수가 조금 있었고 먼저 브레이크를 성공한 건 일본 팀의 선수들이었습니다.
네.
2세트도 살짝 끌려가는 느낌이 있었는데 어떤 포인트를 주기로 조금 터닝 포인트가 됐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냥 첫 세트 때 안 됐던 이유가 리턴에서 너무 안 돼가지고 좀 리턴 성공시키면서 상대방이 플레이를 할 수 있게끔 했어야 되는데 첫 세트 때는 조금 그런 부분에서 부족했던 것 같고 이 세컨 때부터 리턴이 하나 두 개씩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상대방도 좀 더 부담을 느끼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브레이크를 할 때 상대방이 세컨 서브 이제 더블 폴트를 하면서 브레이크를 해서 이제 마지막 세트에서도 좀 부담이 없이 플레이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자신감 있는 플레이로 마지막 세트 정말 압승을 거두신 정윤성 선수였습니다. 오늘 상대 선수 중에 나이가 굉장히 많은 마스이 선수가 있었어요.
네. 네.
권순우 선수와 홍성찬 선수를 이기고 올라온 선수였는데 경기 전에 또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또 경기를 하시면서 좀 생각과 다른 점이 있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일단 우선 저 일본 선수들은 같이 투어 다니면서 많이 만나기도 했고 같이 시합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플레이를 하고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잘 알고 있었어가지고 그랬는데 오늘 같은 평소에는 그렇게 서브가 상대방이 좀 부담 없이 안 들어왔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좀 서브가 되게 잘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조금 당황했었고 그래도 이제 제 파트너랑 같이 얘기 많이 하면서 좀 잘 풀어 나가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네. 드디어 결승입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정말 공교롭게도 상대편이 남지성 선수와 또 한 명의 그 대만 선수입니다.
네.
같은 대표팀 선배시잖아요.
네. 네.
그리고 잘 아시고 경기도 많이 해보셨고 오히려 더 잘 알기 때문에 긴장을 조금 더 하실 것 같긴 한데 다음 경기 임하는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일단 안타깝게도 이제 상대방으로 만나게 됐는데 좀 내일 또 일요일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께서 많이 찾아오시기도 할 텐데 그냥 즐겁게 게임하고 싶어요. 즐겁게 게임하고 이제 좀 부담 없이 하다 보면은 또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찾아주신 많은 팬분들과 그리고 정윤 선수를 응원해주신 그리고 관중분들, 그리고 특히나 여기 눈에 띄는 게 이제 코치님과 어머님도 항상 같이 경기를 보시는 게 눈에 띄었어요.
네.
또 응원해주신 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찾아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더 앞으로 더 좋은 경기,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정윤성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